안녕하세요. 욘니 아빠입니다. 어, 저는 사실 직업은 목사이기도 하고 작가이기도 하고 강연자이기도 한데요. 제가 강연이나 어떤 글을 쓸 때 대부분 욘니를 통해서 느꼈던 것들, 욘니를 통해서 욘니를 기르면서 깨닫게 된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 어, 욘니라는 특별한 아이를 키우면서 느끼는 어떤 아빠, 그 아빠라는 존재의 그 마음, 그것들을 우리 욘니와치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어, 욘니는 여러분들 잘 알겠, 아시겠지만 선천성 소아조로증, 프로제리아 신드롬을 앓고 있고요. 어, 욘니의 이 병, 이 소아조로증이라는 병을 알게 된 건 어, 다섯 살 때였습니다. 그동안에 여러 증상들이 있었어요. 어, 태어난 지 한 백 일이 지나면서부터 피부가 이렇게 단단해지는 그런 경피 증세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바로 이제 소아조로증을 앓는 아이들의 전형적인 증상이에요. 어, 왜냐하면은 이런 병, 이런 그 증상들은 어, 정상적으로 세포 분열을 하지 못하고, 못하고 그래서 그 세포가 자꾸 망가지고 그 망가지는 과정을 노화라고 하는데 그 노화가 백 일이 지나면서부터 시작이 된 거죠. 처음에는 어, 이 경피증이라는 굉장히 단단하고 그런 군데군데 뭉쳐있는 병들을 보면서 너무 놀랐고 그래서 여러 군데 병원을 다녔습니다. 어, 거기서도 되게 의아해했고요. 어, 어린 아이들에게 이런 병이 있다는 거를 음, 정말 의학적으로도 보고된 사례가 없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걸 어떻게 할까 그 의사분께서 이제 조언을 해주셨는데 그분이 굉장히 유명한 피부과 대학병원의 의사분이셨는데 감사하게도 어, 원래 이런 경우에는 뭐 좀 스테로이드를 쓴다든지 어떤 약물 치료를 할 수도 있지만 너무 어린 아이이기 때문에 아, 우선은 좀 기다려보자. 어린 아이들에게는 이것을 어떤 병이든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다. 그렇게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분에게는 지금도 감사드리고요. 그렇게 원기가 어, 다시 병원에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사실 아마 아픈 아이를 둔 부모님들은 대부분 비슷한 감정을 느끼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감정이 뭐냐 하면 음, 죄책감이죠.
그 죄책감은 내가 뭔가 잘못했나? 내가 어떤 큰 어떤 실수를 저지른 것일까? 나의 어떤 알지 못하는 행동 때문에 내 아이가 그렇게 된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는 또 목사이기도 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제 아이의 이 어떤 이런 특별한 증상들이 저의 어떤 여러 가지 실수와 잘못들 때문에 음, 그렇게 된 것이라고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어, 사실 저는 음, 아빠로서 저희 욘니가 태어나